한국일보. 아, 여러분, 그리고 그 제가 유튜브에다가 일단 요걸 올리고 요거를 한동안 팟캐스트에 올렸는데 팟캐스트에서는 호응이 너무 없어가지고 유튜브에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참고하세요. <clears throat> 자, 일월 십구일 한국일보인데 일면 그 톱 기사는 요겁니다. 한 끼 이천삼백사십팔 원 보육원 아이들 추운 밥상. 삼 년 전 시민단체 후원 끝나면서 삼천오백 원짜리 밥상 일 년 만에 원위치. 아동복지법 밥값 적용 안 돼. 학교 급식비보다 최대 삼천 원 적어. 평등한 식판 법인 법안 사 년째 표류. 아, 이런 거 보면은 한국일보는 역시 이제 그 정치 쪽이나 그런 경제면보단, 경제부보다는 사회부가 참 많이 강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게 일면 기사로 나오는 거 보면은 지금 이제 다른, 다른 예를 조선일보 같은 경우에는 뭐 국방의무, 뭐 포퓰리즘 막 그러면서 이재용 그러면서 막 그런 얘기를 일면 기사로 막 쏴대고 있는데 한국일보는 요거를 이제 일면 기사로 뽑았잖아, 뽑았잖아, 그죠? 자, 블랙리스트 의혹 김기춘, 조윤선 영장 청구, 그 다음에 이재용이 눈 딱 감은 사진이 일면에 고뇌하는 삼성이라는 제목으로 붙어 있고요. 중국 사드 보복인 듯 화장품이여 비데도 무더기 수입 불허. 참 저 세계는 유치하게 논다. 그 한 끼 이천삼백사십팔 원 요게 기사가 뭐냐면은 이게 그 무슨 아까 무슨 법이 있었는데, 아 그래 여기 있네요. 이용주 국민의당 의원은 지난해 시월 시설 아동들도 아동복지법에 따라 밥값을 주자는 취지의 아동복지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다. 향후 오 년간 삼백사십일억 육천백만 원, 연평균, 연평균 육십팔억 삼천이백만 원만 있으면 가능하다. 하지만 비슷한 취지의 아동복지법 개정안은 이천십사 년 십구 대 국회에서도 발의가 됐다가 폐기됐다. 사 년째 표류 중인 셈이다. 뭐 복지 쪽 계시는 분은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강달러 미국의 피해 환율전쟁 불지른 트럼프라는 기사도 있고요. 뒤쪽이 또 나오겠죠. 자, 이면입니다. 한국의 촛불 시위 건강한 민주주의 증거다. 요거는 그 누구 인터뷰냐면은 그 리퍼트 그 아저씨 있잖아, 미국 대사. 고 지금 이제 옮기려고 그러는데 한국을 떠나죠, 그죠? 그 관련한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한국에 전화해도 받을 상대가 없다.
미, 중미 국채 매도 가속화 등 대응 나설 것이다. 이거는 뭐 국제 쪽 기사네. 삼 면도 국제 쪽 기사네요. 가장 비싸고 가장 삼엄한 대관식. 요게 이제 오늘이죠. 오늘 트럼프가 이제 취임식 대관식 한다고 하시던데, 트럼프 황상께서 뭐 또 어떤 사고를 치실지 한번 두고 봅시다. 그 이억, 이억 달러 이백만 주가격 목표, 트럼프 측 사상 최대 규모 자신. 예, 뭐 그렇다고 합니다. 일자리 메이커 트럼프 출발은 나쁘지 않다. 지엠 바이엘 몬산토 이어 월마트도 일만 개 창출 약속. 트럼프 트위터에 자화자찬 성글. 사업가다 보니까 확실하게 뭔가 화끈하게 뭘 확, 확 하긴 하는데 좀 신중함이 결여돼 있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미국인들은 좋을 겁니다. 외국인들은 모르겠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미국인들은 아마 트럼프를 좋아하게 될 겁니다. 취임 코앞에 두고 트럼프는 방콕. 네, 뭐 그렇답니다. 자, 사면입니다. 대가성 뇌물 강압적 지원, 창과 방패 공방 치열했다. 요거는 이재용 영장 실질심사 관련한 기사인데, 이재용 보라색 넥타이 차림으로 출석, 취재진 질문에는 묵묵부답 일관, 특검 사무실서 대기 원했지만 형평성 문제 서울구치소로 이동. 아까 이제 조선일보에서 이재용 인생에서 가장 긴 하루라고 했던 어제 하루 동안의 행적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정호성, 박 대통령, 박정희 사후 최순실 무한신뢰. 자, 김경숙 학사규정 바꿔 정유라 방학생 만들려 해. 김병욱 더민주 의원이 주장했다고 합니다. 계속 나오네, 정말. 계속 나와. 오면입니다. 외교관 정치인 벌써 균열 조짐 보이는 반기문 캠프. 어수선한 마포팀, 외교관 그룹 의도적 친위 배제. 핵심 멤버 곽승준은 출근 안 해. 출근 안 해는 뭐야? 빅텐트론 두고 내부 논쟁, 캠프 난맥의 현장 동선도 엉켜. 반기문, 김숙에게 강한 불신 보여. 김숙 외시동기 오중과도 파열음. 요거는 아마 반기문 캠프 내부가 뭔가 좀 문제가 많다라는 이야기 같은데, 애초에 그 반기문이 뭔가 비벼볼 만하다고 모여든 기회주의자들이 반기문 캠프 안에 있는 사람들일 거고, 반기문이 외교관으로서 보여줬던 그 무능력함과 정치인으로서 보여주지 않았지만 아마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무능력함 사이에서 다들 갈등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한번 두고 봅시다. 뭐 사람들이 결국 선택을 한 거니까. 사실 이명박근혜가 당선됐을 때도 나는 사람들한테 개새끼라 그러지 않았어요.
뭐 호쾌론을 난 좋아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난 사람들한테 개새끼라 그러진 않았다고. 근데 만약에 이번에 반기문이 당선되면은 난 사람들한테 개새끼라 그럴 것 같아요. 두 번이나 당했으면은 깨달아야지. 대가리가 있으면, 지능이란 게 있으면 좀 깨달으라고. 누가 네 편이지, 누가 네, 누가 네 편이고 누가 니를 착취하려고 그러는 나쁜 놈인지를 깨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친구한테 오백 원, 오만 원 빌려준 거는 죽어라 받으려고 지랄하면서 그거를 장기적으로 세금이나 아니면은 그런 거 가지고 네 인생을 파탄이려고 그러는 사람들한테는 관심이 없어 다들. 포용적 지도자 될 수 있다. 반기문 광주 대구 돌며 대통합론. 새누리 서청원, 최경환, 윤상현, 윤리위 나와라. 최후 통첩. 요거는 새누리당 안쪽 이야기인데, 그 임명진을 내가 이제 괜찮다고 많이 얘기를 했었었는데, 근데 저번에 이정현 그 사표 발, 어, 사표란다, 탈당계 반려하고 난 이후부터는 아, 저 새끼들도 결국은 내 새누리당이구나. 내가 잠깐이라도 약간이라도 긍정적으로 평가했던 사실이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럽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자, 반, 박정권 있는 모습 계속된다면 반기문의 문 닫을 수도, 영입 밀당 나선 박지원, 예, 뭐 그런 얘기 있고. 자, 육면입니다. 조기 대선 가시화에 급한 대선 주자들 포퓰리즘 공약 쏟아내. 여야 모두 이십, 삼십 대 젊은 층, 젊은 층 타겟 실용성 낮아도 일잔 지르고 보자. 이재명 약자의 지역화폐 제공, 박원순 기본소득 대열에 동참, 유승민 육아휴직 삼 년 보장 제시. 문재인은 뭘까? 문재인은 군 복무 일 년까지 단축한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아무튼 이게 그 <clears throat> 일단 기사 제목은 포퓰리즘을 뽑아놨는데, 여기 보면은 육면 기사, 아까 방금 읽어드린 그 기사 있죠, 그죠? 거기 표로 문재인, 이재명, 박원순, 남경필, 유승민의 공약들이 정리돼 있어요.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공직 육십오 세 정년이라니 포창원의 안팎서 쓴소리. 팔십 세 송현섭 위원이 유감을 표명했답니다. 자, 문재인 일자리 백삼십삼만, 백삼십일만 개 만들겠다. 싱크탱크 포럼서 구상 발표, 공공부서 삼 퍼센트포인트 늘려 팔십일만 개, 노동시간 단축 통해 추가 창출, 비정규직 처우 개선도 약속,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 <clears throat> 남경필이 유승민 맞짱 토론하자라고 했는데, 에, 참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놉니다. 그죠? 보수 성향, 주부 자영업자들까지 문재인이 쏠린다. 대선 여론조사입니다.
자, 넘어가 봅시다. 팔면입니다. 롯데 중사업 중국 사업 문 닫게 될 수도, 군과 사드 부지 갈등 여론전. 롯데는 뭐 롯데 입장이 있겠죠. 국방부 안보 논리로 밀어붙이자 롯데 부지 교환 재촉에 반발. 야권 국회에서 논의 지원 사격 나서 협상 장기화 때는 구월 배치 불투명. <coughs> 롯데는 뭐 국민들을 위하거나 성주를 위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자기들이 중국에 장사 못하게 될까봐. 자, 김영란법 백 일 만에 무너뜨리면 치명적 손상. 이건 이제 성영훈 국민, 국민권익위원장 인터뷰한 거라 그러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다시 또 그 이거를 올린다, 뭐 상한액을 올린다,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죠? 부제가 뭐냐면은 사회적 경론 지쳐 결론했는데, 거쳐 결론했는데 또다시 소모적 논란일까 우려. 농축산업계 등 피해 주장은 원인 면밀하게 살펴봐야. 황교안 폐하의 조정 검토 발언은 여러 방안 모색 그대로 이해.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신문 기사하고는 관련이 없는데 내가 그냥 좀 궁금해서 읽어보는 건데요. 로또 사십억 당첨자 일, 이, 삼 등 한 번에 뭐 요런, 요게 지금 오정식 대표라고 그 웃고 있는 사람을 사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광고거든요. 신문 밑에 나오는 광고인데 로또 플레이라는 곳 광고인데 뭐 보니까 <clears throat> 가입하면은 뭐 매번 이제 그거 뭐 일 등 예측 번호 있잖아. 그런 거를 뽑아서 준다고 하는데 이게 좀 기괴해요. 사진이 좀 저해상도라서 그런가? 광고를 이제 내가 이게 광고가 세, 세 주 전인가 네 주 전인가 아무튼 옛날에 신문 브리핑 처음 시작할 때부터 꾸준히 지금 계속 조선일보하고 한국일보에 번갈아 가면서 실리고 있는데 좀 섬뜩해 보면은 그래서 그냥 오늘도 그냥 보이길래 말씀드려봐요. 한번 봐봐요 직접. 좀 이상함. 십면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십오 세 미만 첫 주월. 오늘 대선 변수될지 주목. 요건 아까 한 십만 명쯤 차이 난다고 하죠. 이제 좆된 겁니다. 우리는 육십오 세 이상을 우리가 다 부양해야 되는 거지. 내 몸도 지금 부양 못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소강 상태지만 설철, 설철새 추이 삼 대 고비 넘겨야 설철새 수위 추이. 이, 이거는 에이아이, 여기서 에이아이는 이제 조류 인플루엔자 얘기하는 겁니다. 조류 독감.
살처분된 게 삼천이백만 마리. 예, 올해 공공부문 육만 명 채용, 상반기에 공무원 사십육 퍼센트 뽑아, 뭐 그렇답니다. 특검 수사 와중에 이기권 장관 삼십 대 그룹의 채용 확대 주문. 예, 뭐 고용노동부 얘기고. 자, 십일 면입니다. 신년기획이라는 건데, 신년기획 기사인데, 반세계화 현장을 가다. 성장의 결실 공유하는 시스템으로 양극화가 만든 반세계화 치유해야, 뭐 그런 기사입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난 잘 모르겠습니다. 세계화가 좋은 거야? 자, 끝까지 가보자는 서울대 시흥 캠퍼스 갈등. 학생들 일방 추진 설립 반발. 본관 점거 가능성 백 일 넘어. 대학 측 더 이상, 대학 측 더 이상 못 참겠다. 내주 이십구 명 징계 조치하고 최고 수위 출교 카드 검토. 총학생회 투쟁 계속 맞서 폐지론까지 겹쳐 내호위반. 이거는 서울대에서 지금, 나는 서울대생이 아니거든. 그래서 난 잘 모르는데, 내가 무식해서 서울대 학생들에 비해서. 시흥 캠퍼스 설립 문제로 불거진 서울대 학내 갈등이 극단으로 치닫고 있다 라고 하는데, 어, 이런 사건이네요. 서울대 총학생회 등은 지난해 팔월 시흥시와 학교가 시흥 캠퍼스 조성을 위한 실시 협약을 체결한 직후부터 강하게 반발해왔다. 학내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체결한 협약이므로 철회하라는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급기나, 급기야 지난해 시월 십일 전체 학생 총회에 참석한 천, 천 명의 학생들과 함께 본관을 점거했다. 근데 왜 반대하죠? 왜 반대하지? 서울대 학생들 왜 반대하죠? 나는 무식해서 잘 모르겠네. 아, 요 기, 똑똑한 기자님이 이런 걸 적어놨네. 그 내후도 심각한데 여기 외환까지 겹쳤다. 최근 정치권에서 서울대 폐지나 공립대학 공동입학 및 학위제 고도가 대선 공약으로 등장하면서 상아탑이 시끌시끌하다. 여기부터는 이제 따옴표 속의 이야기입니다. 잡대 출신으로 전락하는 게 아니냐, 내가 이러려고 공부했냐 등 대학 서열주의와 학벌주의를 드러내는 글들이 교내 게시판에 올라오면서 학생 간 의견 충돌도 빚어지고 있다.
서울대 학생들은 그러니까 시흥 캠퍼스에다가 서울대 시흥 캠퍼스라는 걸 만들면은 자기들의 네임밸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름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대하는 거군요. 아니면 특별한 반대 이유가 있나? 잘 모르겠네. 자, 고재호 전 대우조선 사장 징역 십 년. 예, 요런 얘기 있고, 법보다 주목 만취 검사. 현직 검사가 만취한 상태에서 택시기사를 폭행해 경, 경찰에 붙잡혔다. 야, 검사가, 검사가 경찰에 붙잡혔답니다. 진짜 쪽팔리겠네요. 검사들 평소에 검, 경, 검사들이 평소에 검찰, 검사들이 평소에 엄청 경찰 무시하거든요. 경찰에 잡혔다. 예. 뭐 일단 다른 얘기는 그렇다 치고, 십삼 면 한국일보 사회면에 재밌는 얘기가 많네 오늘. 육 년째 대학 등록금 동결, 교육 질 내리막길 디레마. 근데 대학 등록금을 동결했는데 요게 부제가 뭐냐면은 서울대, 경북대, 공주대, 전남대 등 학점 강의 자료 구입비 줄이고 비정형 계약직 교원 채용 늘려. 그런데도 놀랍게도 아직도 등록금은 비싸요. 지금 표에 보면, 여기 그림을 보면은 사립대 평균 등록금이 이천십육 년에 칠백삼십육만 원이었대요. 이천십이 년에는 칠백삼십팔만 원이니까 사실 오 년, 육 년 정도 이제 계속 이제 거의 뭐 유지해온 거긴 하죠. 근데 한 학기 칠백만 원이 무슨 <laughs> 누구 집 개새끼 이름도 아니고 우리 양파 사료값도 그 정도는 안 된다, 야. 근데 이걸 가지고 교육의 질이 떨어진다라고 얘기하면은 잘 모르겠어요. 난 사실 이게 분명히 새는 돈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그러니까 등록금이 예를 들면 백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되면 또 모를까. 지금 오륙백, 칠백 이렇게 받으면서 돈이 모자라다고 얘기하는 거는 난 잘 이해가 안 가요. 분명히 어딘가에선 새는 돈이 있을 거고 그 돈이 뭐 재단 쪽에 들어가는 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누군가가 이제 그 경대처럼 주식에 투자했다가 말아쳐먹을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래서 이 점은 좀 미묘해요. 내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음. 자, 칠십오 명 삼백칠십오만 원 때문에 복지부 세종시 이 년째 문화카드미 일당. 요거는 차상위 계층 학생 중복 지원 두고 뭐 서로 이제 뭔가 싸우는 게 있나 봅니다. 갈등이 있나 봅니다.
사십 대 일용직 먹고 살기 힘들어선 한 달 새 네 번 음주운전, 뭐 사건 사고 이야기고, 요런 얘기가 있네요. 난방비리 폭로 오버한 김부선의 벌금형, 법원 폭행 주장은 허위, 명예훼손. 뭐 요 사건에 대해서는 내가 저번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부녀회가 김부선 요 판결 자체, 뭐 이거는 폭행 관련한 거거든. 그 부녀회, 그러니까 요거 요 판결하고는 별개로 부녀회가 그 아파트에서 굉장히 큰 권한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이게 뭐 요 사람들이 이제 아파트에 들어오는 뭐 용역업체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선정을 다 알아서 하는 데다가 이제 뭐 관리비 그런 것도 관리하기 때문에 돈이 모이잖아요. 돈이 모이면 권력이 생기고, 그러면 사람들이 모이고 찌끄레기들이 생기는 법이거든. 김부겸이 아무튼 이것 때문에, 아, 김부선, 미안합니다. 김부겸 의원이 아니고 우리 그 수성, 수성이 아들 김부겸 의원이 아니고요. 김부선 아줌마가 이제 그것 때문에 한번 그 개빡쳐가지고 막 주민들하고 싸우고 그랬단 모양이더라고. 지금 뭔가 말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모양인데, 아무튼 좀 심각한 모양이에요, 부녀회 문제가. 글쎄, 김부선 아줌마가 난 불쌍하던데. 돈을 착복하는 놈은 따로 있는데 그거에 말려가지고, 말려가지고 괜히 애매하게 헛발질을 했다가 이 폭행으로 지금 잡아놓은 거다. 자, 십사 면입니다. 대구 총, 대구 충전기도 없이 전기차 도시. 요건 어제, 어제도 나왔던 기사인데, 그 한국일보였나요? 어제? 조선일보였나? 그러니까 그 도입을 했는데, 근데 전기차의 효율이 아직 많이 나쁘기도 하고 충전기도 이제 회사에밖에 없다, 뭐 그런 얘기가 어제 있었거든요. 근데 이어지는 기사인가요? 십오 면은 뭐, 네, 뭐 광고인지 기사인지 모르겠습니다. 십육 면, 십칠 면은 설 선물 특집이라고 광고를 하시네. 자, 십팔 면 국제면인데 이유 영국의 체리파킹, 체리피킹 허용 않겠다. 체리피킹은 유리한 것만 챙기는 영국 같은 행위를 의미합니다. 십구 면입니다. 사드발 공매도 폭탄, 중국 관련 기업 이중고. 중국이 계속 유치한 갈-, 유치한 복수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매일매일 기사에 실리고 있고요. 국세청 올해 세무조사 최소화, 간편조사 혜택 전업종 확대, 뭐 그런 얘기 있고, 저는 국세청이 자기들 일은 안 하겠다 그런 말 아닐까?
이십 면에는 부동산하고 금융 쪽 얘기들 있고, 뭐 특별하게 뭐 노동 관련한 얘기는 없네. 자, 넘어가 봅시다. 이십이 면 문화면입니다. 최순실 사태 때문에, 최순실 사태 때문에 울고 웃은 영화 편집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부제가 이런 게 있어요. 이천사 년 박근혜 의원 영상 넣은 이유. 시국 때문에 뺄 필요 없다. 너무 현실 같은 청와대 저격은 삭제. 시국과 너무 닮아서 삭제. 네. 자세한 기사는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문화면 다른 특별한 얘기는 없고요. 삼십 면 오피니언입니다. 박연차 리스트와 반기문이라는 칼럼이 있고요. 박연차는 돈을 안 준 사람이 누굴까 도대체? 잠깐만요. 뭐지? 방금 전화 왔는데. 인과론으로 보는 특검 수사라는 칼럼이 있는데, 삼성조사 정경유착 낡은 관행 바꿀 기회, 총수 유고 기업 경제 악영향 근거 없어, 특검조사와 재판 선입견 딛고 걷고 걷고 지켜봐야 라는 칼럼입니다. 예, 제목이 곧 내용이죠. 혐오의 이름은 이라는 칼럼이 있습니다. 혐오의 이름은, 이거는 근데 혐오라고 돼 있긴 한데 사실은 주 내용은 세대 차이인 것 같습니다. 세대 갈등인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 그냥 무난한 글 같아요. 삼십일 면입니다. 한미일 찰떡은 없다라는 칼럼이 있는데, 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봐도 한미일 삼각공조의 한기는 금세 드러난다. 네, 딱 요 문장이 주제가 들어있죠, 그죠? 새 한정을 찾아서라는 칼럼인데 요거는 기행문이네. 자, 사설입니다. 문재인 군복무 일 년 단축안 현실 외면한 포퓰리즘 아닌가. 공공일자리 확대가 고작이어서 답답한 일자리 대책. 경기도 의회 독도 소녀상 모금 분별 없는 행위다. 사실 난 이게 분별 없는 행위 뭐 그런 것보다는 왜 이걸 경기도의회가 발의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독도에 설치하는 건데.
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한국일보 오늘 뭐 주요 기사는 이제 이재용보다는 사회면 기사들이 좀 주요한 게 많았고, 반기문 얘기들 좀 있었고요. 일자리 얘기들 좀 있네. 자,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뵙고 여기서 오늘 브리핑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제 방송 유튜브에 달마시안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